안녕하세요, 뗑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즐거운 퇴근 시간입니다. 예! 아, 기분 좋게 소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술친구님들 술상 준비되셨죠? 영상 보시면서 같이 한잔 합시다. 자, 한잔 하러 갑니다. 갑니다. 갑시다 갑시다.
우리 술친구님들, 자, 빈속에 한 잔 때려 넣어 봅시다. 자, 둘, 셋, 짠. 아, 아이고, 오늘따라 한 잔 양이 되게 많은 느낌이네. <laughs> 예, 안주는 계란 후라이하고 리챔. 예, 이거 뭐 리챔 이게 뭐 스팸 형님인지 스팸 동생인지는 모르겠지만, 예, 아무튼, 예, 리챔 좀 스팸 짜가리 느낌도 나긴 하는데, 예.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죠, 그죠? 음.
야, 근데 이 참 소주가 참 희한하네요, 그죠? 세 병일 때 탁 땄을 때 딱 따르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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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리 나는데 딱 한 잔 따르고 나서 두 잔부터는 이 소리가 안 나. 참 희한하네. 아... 야, 그러고 보니까 지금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안주가, 야, 정말 우리 어릴 때 도시락 반찬 일 등이네요, 일 등. 그죠? 어. 햄하고 계란 후라이. 친구들이랑 같이 삥 둘러 앉아가지고, 그죠? 어, 앞에 앉은 사람 뒤로 돌아보고 그렇게 딱 모여가지고 밥 빵 먹을 때 반찬통 딱 까자마자 바로 없어지는 메뉴, 특히 이거 햄, 소세지 이런 것들이죠. 크, 인기 좋았지. 이런 거는 뭐 까자마자 바로 제일 먼저 없어지는 거죠. 그다음에 뭐 김치하고 단무지 이런 것들은 제일 마지막까지 살아남고. 아니, 의외로, 의외로 단무지는 좀 일찍 나간 것 같다. 맞죠? 어, 계란 후라이는 뭐 반찬통에 안 담아하고 밥 위나 밥 밑에, 예, 그죠? 좀 조금 소심한 애들은 밥 밑에 깔고, 저같이 좀 까불까불하는 애들은 밥 위에 얹이고 당당하게 뭐 가져가면 가져가는 거고, 뭐 같이 나눠 먹으면 되지 뭐. 짠. 아유, 뭐 어찌됐든 새해는 밝았네요. 새해는 밝았습니다. 예. 나이 한 살 더 먹었습니다.
Nope.
짠. 아. 이렇게 새해는 밝았는데 우리 선생님들은 새해에 어떤 계획 세웠습니까? 보통 뭐 사람들 새해 계획을 뭐 건강하자, 뭐 그죠? 기본적으로 뭐 운동을 시작해야 되겠다, 아니면 뭐 다이어트, 뭐 여러 가지 계획이 많지만 특히 그 중에서 이렇게 건강에 관련된 거, 운동에 관련된 게 특히 많잖아요. 담배를 끊어야겠다, 또는 뭐 술을 좀 줄여야겠다, 이런 것도, 그죠? 음, 저는 일단 담배는 안 핍니다. 예, 저는 담배는 안 펴요. 노담. 근데 이제 술을 많이 먹죠, 제가. 거의 매일 먹다시피 하니까 술이 문제죠. 그래서 저도 술을 좀 줄이고 싶긴 한데 그게 생각보다 그렇게 잘 되진 않아요. 술 줄이는 게 참 쉽진 않아요. 물론 담배 피시는 분들도 담배를 줄이고 담배를 끊는 게 참 힘들듯이, 예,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뭐 술을 끊지는 못하겠고 조금 줄이긴 줄여야 되는데, 그죠? 음, 그리고 또 운동을 좀 이렇게 병행을 해야 되는데, 보통 이렇게 사람들이 한 사십 일에 넘어가면, 음, 저도 그랬었고요, 건강이 살살 걱정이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우리 위에 선배들이 항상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나이 사십 좀 넘어가면 건강 생각을 많이 할 거다. 음, 정말 그렇긴 하더라고요. 운동도 하려고 딱 시작했다가 한 며칠하고 안 하죠. 한 며칠하고 안 합니다. 하기 싫으니까, 쉬고 싶으니까. 짠. 아, 근데 여러분, 작년 말이었죠. 예, 참 며칠 전인데도 작년이라 하니까 좀 이상하네. 아무튼 어, 작년 말에, 아, 그 배우, 참 안타까운 배우 이선균 죽었죠. 예, 참 안타깝습니다. 아, 솔직하게 뭐 그 당사자 말고는 우리는 그 정확한 내막을 잘 모르잖아요. 솔직히 우리는 보통 우리들은 뭐 기사, 그죠? 인터넷 기사를 보고 다 접하니까, 아니면 뭐 티비 뉴스 그런 식으로 정보를 입수를 하는데, 뭐 정말 그 자세한 내막은 당사자들밖에 모르잖아요. 참 안타깝네. 어떤 이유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야, 그 참 사랑하는 가족들이 그렇게 있는데 꼭 그렇게 죽음으로 끝냈어야 했나. 아, 아쉽네요. 좀 더 당당하게, 혹시라도 잘못이 있으면 그냥 좀 더 뻔뻔하게 그렇게 살면서 가족을 지키는 게 맞지 않나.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안타깝네요. 야, 제가 앞에 영상에서 저 다리를 다쳤다고, 발목을 다쳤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한 한 달, 한 달 넘었지 싶은데 아직도 아픕니다. 그리고 아직도 부어 있어요. 붓기가 아직도 다 안 가라앉았습니다. 물론 많이 가라앉긴 했는데, 그죠? 젊을 때와는 다르네요. 한 십 년만 젊었어도 진짜 육삼 빌딩 이런 데 뛰내리도 뭐. 짠. 아. 아, 근데 우리 술친구님들 새해가 밝았을 때 일출 보러 가셨습니까? 일출? 예, 일출 행사하는 데 많잖아요. 전국 곳곳에 뭐 일출 행사하는 데 많은데, 저희 동네에서도 요 바로 앞에서 일출 행사를 하거든요. 바로 바다다 보니까. 그 가면 이제 그 뭐 떡국하고 커피하고 이렇게 공짜로 나눠주잖아요. 저 아침 일어나 갔거든요. 아, 대단하죠. 제가 진짜 그 전날에 술 그래 묵고 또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갔습니다. 갔어요. 예, 일출 보러. 가니까 떡국하고 커피를 이제 무료로 주니까 이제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 줄이 너무 긴 거예요. 그래서 아예 줄 서지를 않았습니다. 왜 그랬냐면, 그전에도 제가 여기 살면서 새해에 나가가지고 그걸 받아 먹었거든요. 떡국을. 떡국이 그냥 새해 기념으로 받아 먹으려 했는데, 예. 여러분들 어떻게 뭐 일월 일일 새해 아침에 떡국 드셨나요? 안 먹었더라도 어차피 우리나라에는 구정이잖아요. 구정. 그죠? 예, 설날, 설날에 또 떡국 먹으면 되지. 짠. 아, 근데 이거 리챔? 예, 리챔? 어. 스팸도 뭐 똑같은 거 아닙니까? 그죠? 식으니까 짜다 짜봐. 아이고, 짜보라. 짠. 아니, 올해 뭐 청룡의 해라는데, 청룡 하니까 또 옛날 프로야구단 엠비씨 청룡이 생각나네.
깡, 깡. 아, 그리고 저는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얘기는 좀 아끼겠습니다. 될 수 있으면. 예. 그냥 Happy New Year라는 말로 대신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시잖아요. 우리한테는 구정이 있잖아요. 구정. 그렇죠. 예. 설날이 있으니까 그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는 말을 보통, 보통 우리 많이 하니까, 예. 설날 전에는 그냥 Happy New Year로 대신하고, 딱 설날 딱 왔을 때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짠. 아, 여러분, 어느새 마지막 잔입니다. 딱 반잔 남았네요. 음, 에. 오늘도 조절 실패. 그래도 마지막 한 방울까지 찌어 짜야죠. 우리 술친구님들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자, 요 막잔. 자, 둘, 셋, 짠. 우리 술친구님들 이천이십사 년 Happy New Year 시작되는 올 한 해는 정말 우리 술친구님들, 이 방송 보시는 우리 술친구님들 계획하신 대로 모든 거 다 이뤘으면 좋겠고, 건강 꼭 챙겼으면 좋겠고, 바라시는 일, 특히 로또 꼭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제 방송도 계속 봐주셨으면 좋겠고, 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빠바이.